우리 멤버님들도 그만큼 많이 누릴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자, 첫 번째로, 자, 우리 멤버님들, 어, 우리 조선, 우리 국간장, 집간장이라고도 하죠. 집간장, 아니면은 양조간장, 아니면은 액젓, 어디에다 보관하고 계십니까? 물론 우리 여기 밴드에 이제 열혈 시청하시는 시청팬 멤버님들은 어, 타파웨어 뭐 물통이라든지 타파웨어 통에 보관을 하시겠지만, 내가 그 전에 타파웨어를 만나지 않았을 때 우리 멤버님들 어떻게 했어요? 음, 정말 그냥 그 통에 아니면은 그냥 플라스틱 통에 보관을 하셨을 거잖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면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 멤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환경 호르몬은 우리 멤버님들 정말 뭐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환경 호르몬은 뜨거운 곳에서만 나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자, 뜨거운 곳에서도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만 이 짠 것에서도 환경 호르몬이 굉장히 많이 검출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또 세 번째가 아주 차가운 곳에서도 환경 호르몬, 프탈레이트 그리고 antimony라고 하는 환경 호르몬이 검출이 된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 이유는 바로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플라스틱, 저도 예전에 우리가 타파웨어를 만나기 전에 어머니께서 된장을 담그시고 집간장을 뜰 때 그 삼다수병 있죠. 페트병. 페트병에 이렇게 담아주셨던, 담아서 보관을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에 집간장, 정말 좋은 된장, 그리고 정말 좋은 소금으로 간장을 이렇게 막 만들어 놓았는데 정작 보관하는 통이 잘못되어서 내가 정말 정성 들여 만든 집간장이 환경 호르몬 덩어리가 된다라는 거 우리 멤버님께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멤버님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 여기에 있는 데일리 보틀 일 점 이 리터입니다. 멤버님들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하고요. 우리가 양조간장이라든지 집간장이라든지 액젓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또 한꺼번에 넣어서 보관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일 점 이 리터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를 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이 일 점 이 리터 데일리 보틀 여러분들 한 개의 가격이 얼마인지 나는 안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댓글로 남겨봐 주시고요. 이 데일리 보틀의 하나의 정가가 삼만 원입니다. 멤버들. 삼만 원. 삼만 원. 그러면 세 개 하면 얼마예요? 세 개 하면 삼, 삼은 구, 구만 원이죠. 자, 그런데 오늘 불금 특별 이벤트잖아요, 멤버님들. 어, 이만 천 원이에요. <laughs> 이만 천 원, 삼만 원인데. 자, 그래서, 예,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이 불금 특별 이벤트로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데일리 보틀, 여기 딱 적어놨죠. 간장, 그리고 우리 조선 간장, 그리고 여기 액젓, 여기에 있는 세 개의 데일리 보틀, 구만 원 상당을 우리 멤버님들께 얼마에 드리냐면, 놀라지 마세요. 얼마에? 세 개를 단돈 오만 원에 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오만 원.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지금 이 세 개를 get하셔가지고 지금부터 우리 집에서 보관하고 있는 국, 집간장, 조선간장, 아니면 간장, 아니면 액젓을 여러분들이 정말 여기 보관을 하시게, 하시게 되면은 정말 내가 정성 들여 만든 액젓 그리고 집간장을 진짜 어떻게 해요? 내 몸에 해로운 거 하나도 없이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하나의 베이직 키트를 마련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본대라고 하잖아요. 내가 계속 페트병에다 넣고 아니면은 그 간장 사온 그 병에다가 그대로 넣고 내가 이거를 계속 먹는다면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먹을 거라는 거죠. 근데 내가 그것을 딱 생각을 바꾸어서 이렇게 건강한 타파웨어 통에 넣어서 보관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아이들도 따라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멤버님들이 지금 주방 살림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 뭐 아이들이 다 컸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다 아이들이 이렇게 있으실 거잖아요. 지금부터라도 바꾸셔가지고 또 내가 이렇게 보여주면 또 우리 또 자녀분들이 따라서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제가 어제 저녁 늦게 매장에 손님이 오신 거예요. 손님이 딱 오셨는데 한 번씩 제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입니다. 자, 그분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아유, 내가 요즘에 딸하고 그 아들하고 전부 다 출가를 했대요. 출가를 했는데 이렇게 반찬을 싸주려고 하니까 내가 내 자존심에 그냥 일반 플라스틱에는 못 담아주겠어요. 그래서 오늘 용기를 구매를 하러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것처럼 내가 어떤 주방 용구 아이템을 쓰는가에 따라서 우리 멤버님들의 자존심까지도 세워줄 수 있는 게 바로 타파웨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laughs> 자, 그래서 자, 요렇게 우리 데일리 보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 있어요. 이게 다 뭐냐면은 엠엠 타원입니다. 자, 나는 엠엠 타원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일 점 칠 리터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일 점 칠 리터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일 점 칠 리터 여러분들 무엇을 넣어서 보관을 하십니까? 주로 엠엠 타원에는 우리가 잡곡류를 넣어서 보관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 엠엠 타원의 장점은 바로 무엇냐면 우리가 항상 공간 활용, 공간 활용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오늘 센터에 이제 우리 멤버님하고 이제 멤버님 이제 형부하고 두 분이서 방문을 하셨는데 제가 정말 어 이제 조금 찔리는 찔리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아무리 지평수를 넓혀 가봐라. 정리정돈 못하면 똑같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훅 찔리는 거 자체, 자괴감. 제가 정리정돈을 잘 못하거든요, 멤버님들. 정리정돈을 잘 못하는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곳에 정리정돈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정리정돈을 하실 때 우리 멤버님들, 자, 이 엠엠 타원 일 점 칠 리터는 굉장히 좁은 우리가 짜투리 공간에도 공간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게 큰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엠엠타운은 여러분들 이렇게 다섯 개를 쭉 쌓아 올리더라도 일 점 칠 리터를 쌓아 올리더라도 이렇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안정감 있게 예, 쌓아 올릴 수가 있는 엠엠타운 일 점 칠입니다. 우리 교육의 지연일 멤버님께서 일 점 칠 리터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그러면 나는 일 점 칠 리터에 예, 콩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laughs> 자, 나는 그걸 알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시고요. 자, 이 엠엠타운 일 점 칠은요, 우리 콩 한 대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요즘에는 우리가 잡곡 종류를 그렇게 많이 쌓아놓고 드시지 않기 때문에 한 대, 한 대, 한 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나는 여기에 뭐 우리가 또 노란 콩 아니면은 검은 콩 여러분들 요렇게 어 우리 희수님 한 대 고봉, 오, 한 대 고봉 맞아요. 한 대 고봉이 들어갑니다. 고봉 한 대가 들어가는데요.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는 엠엠타운 일 점 칠 리터 원래 다섯 개의 가격이요 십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멤버님들. 자, 그런데 이렇게 일 점 칠 리터 다섯 개를 오늘, 오늘 불금이잖아요, 멤버님들. 자, 불금이기 때문에 우리 멤버님들께 얼마에 드리냐면, 놀라지 마세요. 얼마에 드리냐면 이 다섯 개를 사만 오천 원에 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여러분들 진짜 구천 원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엠엠타운 일 점 칠 리터 고봉 한 대가 들어가는 잡곡을 정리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우리가 건나물 아니면은 우리 또 차 종류들을 보관하기에도 굉장히 잘 쓰이는 게 바로 엠엠타운입니다. 자, 그리고 엠엠타운은 굉장히 밀폐력이 좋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 하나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아요. 새어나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엠엠타운 다섯 개를 사만 오천 원에 드리는 행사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나는 다 쓰고 있잖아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주변에는 이런 기회를 아니면은 이런 정보를 몰라서 못 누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사실. 그러면 이렇게 놀라운 정보들을 가지고 우리 멤버님들 한 주변의 분들도 한번 둘러봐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 이렇게 만든 불금 이벤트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